내년도 임업 산림 공익직불제 예산으로 오백십이억 원이 배정됐습니다. 그동안 농업과 수산업에만 국한됐던 공익직불제가 임업까지 확대되는 것이어서 임업인들의 기대가 큰데요. 이를 포함해 내년도 산림청 예산은 올해보다 육 점 일 퍼센트 늘어난 이조 육천팔백십구억 원으로 확정됐습니다. 김인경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내년도 임업·산림 공익직불제 예산에 오백십이억 원 편성이 확정됐습니다. 산림청은 최근 이천이십이 년도 산림 분야 예산이 이조 육천팔백십구억 원으로 확보됐다고 밝혔습니다. 산림청 소관 예산에다 기획재정부 소관 기금 가운데 산림청이 수행하는 기후대응기금 사업 예산을 더한 금액으로 올해 예산 대비 육 점 일 퍼센트 증가한 규모입니다. 가장 눈에 띄는 건 임업·산림 공익직접지불제, 이른바 임업공익직불제 예산 오백십이억 원이 반영되면서 내년부터 임가소득 향상과 임업 경영여건 개선이 기대된다는 겁니다. 임업공익직불제법은 지난달 관련 법률이 제정 공포됨에 따라 내년 시월 일일 시행될 예정입니다. 산림청에 따르면 직불금을 받을 수 있는 업종은 임산물 생산업과 육림업으로 나뉩니다. 임산물 생산업은 밤, 대추, 호두, 더덕, 산채류, 오미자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일흔아홉 가지 품목을 생산하는 임업을, 육림업은 산지에서 나무를 심거나 가꾸고 경영하는 임업을 일컫습니다. 수령 대상은 이천십구 년 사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구월까지 임야 대상 농업경영체로 등록된 산지로 농업의 소득이 삼천칠백만 원 미만이면서 직전 일 년 영농 종사일수가 구십 일 이상, 또 주소가 산지 소재지와 같거나 연접한 시군구 농촌에 주소를 둔 임업인이어야 합니다.
농업이랑 수산업에서는 계속 직불제를 받고 계셨었는데 산지에서 임산물을 생산하시거나 아니면은 산지에서 나무를 키우시는 분들은 전혀 직불금을 못 받고 계셨거든요. 그분들이 많이 소외감을 느끼고 계셨다가 그런 부분이 해소된 점이 제일 좋은 효과라고 할 수 있고요.
직불금 단가는 임산물 생산업 가운데 영 점 오 헥타르 미만을 경작하는 소규모 임가는 가구당 백이십만 원을 일괄 지급받을 예정이며 면적 직불금 가입자는 일 헥타르당 칠십만 원에서 최대 구십사만 원을 지급받게 될 전망입니다. 육림업 직불금 단가는 헥타르당 삼십이만 원에서 육십이만 원 선으로 책정될 예정입니다.
산림을 가꿨을 때 생기는 공익적 가치를 금액으로 환산한 건데 최종 단가는 산림청이 신청인원 집계 후 조정해 고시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산림청은 지속가능한 산림 인프라 확충과 산림 생태계 건강 증진, 산림 재해 대응에 내년도 예산을 대폭 증액 편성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노후한 산림 헬기 두 대와 산불 진화 차량 아흔 대를 교체하는 데 백육십구억 원을 편성해 대형 산불에 대한 대응 능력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산불이 나면 대부분 이제 헬기를 끄잖아요. 근데 가격도 비싸고 해서 그 연차별로 이제 도입을 하는데 두 대가 들어오거든요.
또 사방댐과 산지 사방공사 확대에 육백삼십구억 원을 추가 투입해 산사태 피해 절감에 노력할 방침입니다. 이와 함께 자연휴양림, 지역 국가 산림문화자산 등 잘 가꿔진 산림을 활용한 다양한 산림 서비스 사업 추진, 미세먼지와 기후변화로부터 안전한 도시숲 조성 확대 등에도 예산이 대거 투입됩니다. 산림청 측은 지속가능한 임업 경영과 함께 생태 경관 재해를 고려한 산림관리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NBS 김인경입니다.